네. 그렇게 하세요. 아까 제가 그랬죠, 분명히. 아까 저분이 이거 하실 때 계속 이렇게 하시더라고. 이러면 팔로, 발목으로 계속 꺾는 거예요. 근데 뻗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. 저 폈죠? 이게 치킨링이라고 해요. 쫙 뻗으시고, 하나, 그대로 뻗어요. 어, 그렇죠, 그렇죠. 그거를 좀 더 가까이서 이렇게 잡는 거죠. 네, 그렇죠. 요는 야무지게 잡아야 돼요. 딱 잡아라는 단어와 야무지게 잡아라는 단어는 다르거든요. 계란이 안 깨질 정도로 잡아라 이러는데, 요렇게, 요렇게 하셔갖고 너무 급하거든요.
음, 계란이 안 깨지도록, 계란이 안 깨지도록 야무지게 잡아라.
하나, 하나. 무릎에서 사분의 일 스윙 무릎에서 무릎까지 일하는데 내 어깨가 뻗으면 무릎입니다. 그냥. 네, 내 이 어깨가 뻗으면은 기본적인 무릎입니다. 이거는 인위적으로 간 거죠, 그죠? 그냥 요렇게 또 이렇게 하시네. 그냥 낮은 단위에서 그냥 요렇게 가면 요, 요 선상입니다. 요게 무릎의 높이입니다. 네. 그렇죠. 조금만 더 자연스럽게. 이, 이해를 인위적으로 하시지 말고 그립을 야무지게 잡았으면 하나 그대로 손목이 그대로 음식을 줄 때처럼 이렇게 또 그립을 잘 안 잡으셨는데 아, 털 올리고 있어. 아니, 올려보세요. 올려보세요. 네, 잡을 거면 잡고 아니면 풀고 그렇게 하세요. 네. 조금 더 빼야 되겠네. 그렇죠. 이렇게 야무지게 딱 잡고.